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지금 민주평화당 박주현의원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그 신앙에 관한 이야기를 좀 듣고자 합니다.
예.
원래 고향이 어디시죠?
고향이 예, 군산입니다.
예, 군산.
예.
예. 어릴 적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어릴 적에 이제 성장하고 또 교회에서 이렇게 출석하면서 그런 이야기들.
네, 예.
예.
저는 이제 군산에서 태어났고요.
예.
예. 저희 그 아버지께서 이제 전주사범을 나오셨고요. 원래 이제 박자, 종자, 삼자.
성함이요?
<laughs> 예.
박종삼 장로님.
삼. 예. 아, 안수 집사까지 하셨죠.
안수 집사님.
예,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어디 교회 나가셨죠?
마지막으로 이제 서울에 명성교회 다니셨죠.
예. 예. 명성교회.
예.
예. 그러면 어릴 적에 다녔던 교회는 그 장로님 성가, 예, 군산 성가 어릴 적에는.
성광교회요. 군산 성광교회. 예, 성광교회 그 이진희 목사님의 막내 아들이 저희 형부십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이진희 목사님 막내 아들이 이제 예, 형부께서 또 그 이동희 목사님이 그 이제 저희 형부의 작은 아버지 되시고요.
이진희 목사님, 막내 아들, 형부. 음,
안디옥 교회 세우신 예, 이동희 목사님이 형부의 작은 아버지시고 그래서 이제 형부도 이제 원래 건축
예. 작은 아버지. 형부의 작은 아버지. 예. 음, 음, 음.
학과를 나오시고 그쪽 일을 하시다가 목사님이 되셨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요준 목사님이세요.
성함이 형부가? 요준, 이요준 목사님.
예, 그래서 그 기장이죠, 기장.
기성식인가요? 기장, 아, 기장씨.
예, 기장 그 한신대 나오셨죠.
예. 음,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부목사님으로 조금 계셨었고, 예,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이제 바울선교회로 유명하잖아요.
음. 아, 그랬어요? 그랬구나. 예, 예.
그 바울선교회에 또 활동을 하셔서 필리핀에도 가 계시고 영국에도 가 계시고, 예, 영국에서 그 교도소 사역을 오래 하셨습니다.
아, 그랬구나. 예. 음. 아, 그래요? 예. 계속 말씀하세요.
예.
예.
그래서
네. 계속 말씀하세요.
이제 저희 이제 집안 전체가 이제 군산 성광교회 <laughs> 활동, 저희 어머니께서 그, 유명한 구역장님이셨어요.
예. 예. 이렇게 조금 그 의자를 이렇게 살짝 좀 돌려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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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예.
구역장이셨고, 어, 굉장히 이제
예. 예.
<laughs> 네, 적극적이시고 그래서
예. 아버지는 박종삼 안수 집사님, 어머니는 성함이
김순자 권사님, 예, 권사님.
김순자 권사님? 예, 권사님.
아버지께서는 이제 작년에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이제 지금 이제 살아 계시고요.
예. 예.
그 지금 평촌에 새중앙교회에, 예, 평촌에 새중앙교회에 다니고 계십니다.
음. 평촌. 예. 예.
어머니께서 구역장을 하시면서 굉장히 열심히 하셨어요.
예.
그래서 예, 성가교회 이제 구역장 하시면서 이제 성미를 이렇게 받으러 다녔잖아요, 옛날에는.
성감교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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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 성미를 사실은 이제 저한테 그 성미 심부름을 많이 시키셔가지고 제가 이제 그 군산 금동이라는 데 살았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 월명공원 입구에 있는, 예, 금동에 살았고, 예, 그리고 이제 근데 금동에서 이렇게 신흥동이라는 데하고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음. 그래요? 저희 작은 아버지도 거기 살았는데. 예. 예.
그 신흥동이 이제 그 김수미, <laughs> 예, 탤런트 김수미 선생님이 그 신흥동에 사셨다고 해요.
예. 아, 그래요?
예.
월명공원 쪽에?
예, 예, 예.
아, 그러셨구나.
근데 그 이제 신흥동이 이렇게 좀 약간 좀 산 비슷하게 이렇게 좀 높은 지역에 있어서 조금 그러니까 가난한 분들이 좀 많이 사셨어요.
예. 예. 거바이 쪽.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금동은 뭐 어쨌든 좀 뭐 그 아래쪽에 있는 동네고 신흥동은 좀 이제 위쪽에 있는 동네인데 이렇게 이제 동네가 묶여 있으니까 저는 이제 성미를 거두러 다니면서 이제 그 신흥동에 있는 이렇게 좀 어려운 그 집들을 많이 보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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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이제 성미 받으러 왔어요. 이렇게 하고 기다리잖아요.
음. 엄마랑 같이 따라다녔어요?
아니요, 아니요. 혼자 다녔어요.
어머니만? 아.
아니, 저만.
엄마가 안 다니고?
제, 아니, 그러니까 어머니가 심부름 보내는 거죠.
아, 신부를.
성미 받아와라.
<laughs> 예, 그랬구나.
어? 누구, 집사님 집에 가서, 옛날에 이제 권찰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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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권찰님 집에 가서 성미 받아와라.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가는 거죠.
예,
가가지고, 아, 성미 받으러 왔어요. 그렇게 하고, 그걸 하실 동안에 제가 뭐 한 5분 정도를 기다립니다.
예, 예, 예,
기다리면서 그분들 이렇게 사는 모습들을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예, 사는 모습을 이렇게 쭉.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일찍 뭔가 눈을 뜨게 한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됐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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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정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나라는 거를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laughs> 동네를 쭉 집을 다니면서 바깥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들어가서 정말로 이렇게 사는 모습들을 이렇게 지켜보는 거 기회가 됐고요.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구역 예배를 하면 어머니가 이제 사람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저를 항상 이제 구역 예배에 데려갔어요.
예.
데려가서 이제 데려가면 또 이제 그 어떤 그 새로운 집에 방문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 또 그 어떻게 사는지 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근데 이제 구역 예배를 이렇게 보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항상 그 기도를 하세요.
음. 예.
그 기도를 <laughs> 너무 길게 하셔가지고 <laughs> 기도를 뭐 그러니까 아마 한 15분, 20분 하셨던 것 같아요.
예. 몇 분 하세요, 보통 하시면? 예?
예, 그러니까 그 모든 이슈, 모든 현안, 또 이제 모든 그 어려움 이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얘기하시고 이제 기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모든 걸 다 이제 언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기도가 오래되는데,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그 어머니 기도 시작하면 이렇게 <laughs> 엎드려가지고 이제 잠이 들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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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연히 어렸을 때 뭐 어른들 기도가 뭐 10분 넘어가면 이제 잠이 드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렇게 잠이 들면 어머니 앞에서 계속 꾹꾹 이렇게 찔러가지고 깨라고 찌르고 이제 기도가 끝날 때쯤에는 이제 막 흔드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어머니 기도 끝나면 딱 이제 일어나서 뭐 예배를 보고.
저희는 어릴 적에 구역 예배 먹으러 다녔죠.
네.
뭐 떡 먹으러 다니고 고구마 먹으러 다니고 호박 먹으러 다니고.
아, 물론요. 예, 가면 또 이제 또, 예, 맛있는 것도 나오고, 그래서 그 어렸을 때 이제 그 신앙생활이 저의 이제 굉장히 중요한 한 부분이었고, 저희 또 그 원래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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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집안에 이제 그 신앙을 가져온 분 저희 이모님이십니다.
음.
이모.
잠시만요. 그 얘기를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예.